네.
딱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뭐라고 얘기하실 수 있어요?
아, 그동안에 못 들었던 그런 저기를 들어서 속이 시원했습니다.
속이 시원하셨어?
네, 네.
한마디로? 어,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어, 상담받은 느낌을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?
음, 느낌은 이제 음, 제가 못 느꼈던 그런 저기를 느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. 아,
어, 못 느꼈다는 게 뭐가 있을까요?
아, 그동안에 여러 군데서도 봤었는데 그동안 선생님을 만나갖고 그 못 들었던 소리 듣고 너무 좋았어요.
그러니까 정확한 병명 맞췄고, 정확하게 아픈 것 맞췄고,
예. 내 사주, 어, 내 사주를 정확하게 어, 봐주셔가지고, 예,
예. 남편과의 관계, 자식과의 관계, 또 어린 가정 이런 것들을 다 맞춰서 속 시원하다, 원인을 찾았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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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네, 이제는 건강하게 사시겠죠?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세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 우리.